안녕하세요. 날라리 독서가예요. 오늘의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기사단장 죽이기입니다. 저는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을 꽤 좋아하는 편인데요. 소설가의 능력은 하나의 단어를 세 장쯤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의 장점 중 하나가 긴 이야기를 참 지루하지 않게 늘어놓는다는 거예요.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장은 도시에 살 때와 달리 나를 둘러싼 자연 속에서 바뀌어가는 계절은 때가 되면 스스럼없이 제 몫을 떼어갔다 입니다. 주인공은 초상화를 그리는 화가입니다. 큰 비전은 없지만 그만의 특유의 통찰력과 관찰력으로 초상화 쪽에서는 꽤 니즈가 있죠. 그저 그런 소소한 일상을 지내는 중 어느 날 아내가 다른 사람과 관계를 가졌다며 이혼을 말합니다. 그는 충격과 슬픔에 차마 맞서지 못하고 수긍하고 짐을 챙겨 홀로 여행을 하다 친구의 아버지가 살았었던 숲속의 빈집에 지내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새로운 여자들과 신비로운 남자를 만나게 되는데 그의 일상에서도 지금까지 없었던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일권 현현하는 이데아가 끝납니다. 저는 머리가 복잡할 때는 소설책을 읽는 편이에요. 보통 책을 읽으며 메모를 많이 하는데 소설책은 드라마 보는 것처럼 그 흐름에 올라타 같이 흐르게 되죠. 오백육십오 페이지에 이르는 두꺼운 책이지만 지겹지 않게 읽었어요. 이 권은 다른 책 좀 보다가 머리가 복잡해지면 읽어야겠어요. 하. 오늘의 독후감 끝. 날라리 독서가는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